깜깜하네요.
안 보여요.
그래도 그냥 먹었네요. 그냥 먹었어.
네, 이거 반피.
예.
그래도 한번 지금이라도 뚫죠.
예, 라스칼 컨 주면
네.
데마시아.
야, 뭐 있다.
근데 여기 아리가 숨어있는 위치.
한번 봤죠?
네.
아리 매우 이런 거 좋아요.
아리 매어 걸고.
이런 거.
와, 캐년 3분의 1피.
와, 지금 아리아가 상대 마크한 거 이거 바로 먹었어요, 이러면.
예, 먹었어요.
完璧ですよ 아리아상.
와.
아리아상のイン アウトすご いドリブルで したね아리아
그래도 뭐 좁은 길목에서 KT가 결국 이득을 많이 본 거죠.
바론도 먹고 결국 이주도 다 깨고 다 나가.
選手.
자, 저렇게 피 빠진 상태에서 폭풍장가 만듭니다.
지금
어, 뭐야?
아래쪽 누구야?
어?
어?
라스칼을 덕담이 잡았어요.
뭐야?
아니 이게 저돌이 체력이 많이
これ は危な い.
그렇죠.
없어가지고.
아리아 選 手.
상황이더라도 담원기아가 대놓고 치는 게
그렇죠. 정도.
どうやってカバーするか.
그렇죠.
그래도 제이스가 없는데
아리아 選手.
네.
뭔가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게 지금 상대가 치는 게,
下を見ている.
그쵸?
아,
아리아 選手.
제이스
이거
どうするか.
아리아 쪽을
쳐야 될 것 같.
아, 이거 싸.
보고 있어요.
네.
지금 아리아
危険な状 況です.
아리아 더 들어갈 준비.
예.
쇼메이커 커버
그리고 아리아.
그래서
들어왔어요.
아리아 ですよ.
굉장히 좋았고요.
순간적으로 그리고
예.
그리고
에이밍이 또 위에서
예.
본대 쪽.
에이밍이
에이밍 이죠.
그리고 이렇게 같이 쓰러지면은
오,
덕담 죽고
이후에 움직일 수 있는, 와,
歴史の 아리아 選手.
다 쓸어담고 매혹각도 너무
아리가 지금 또
예.
예쁘고 그러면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예.
그래서 싹 다 잡았습니다.
이제 triple kill.
에이밍은 살아있고요.
봄이 좀 생길 것 같죠.
오, 띠용.
말자 간간히 르블랑 상대로 나오는 픽이에요.
예.
그렇죠.
아, 말자는 배수가 높아요.
순간적으로 점사 플레이가 굉장히 능해서 이 자동문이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비에고 하면은 뭐 이미지가 다소 처음에는 좀 수동적으로 가면서 성장형 혹은 뭐 동선에 따라 개입도 얼마든지 할 수 공격적으로 짠 거죠.
그냥 나중에 딜이 셉니다. 맛있다. 맛있다.
라이너들이 같이 밀어보면서
이것이 말자의 맛이죠.
그렇죠.
최고 말자야, 고맙다.
살짝 날 때까지 이지는 기다렸던 것 같은데
나에게 이런 추가 jungling의 기회를 주다니.
다시 만났는데 쉽지 않았어요.
이런 거 이거
각캐년 대기 중 선타.
오, 뭐야 이거.
근데 피가 오긴 오거든요.
하지만 우리 미드가 말자라면?
르블랑이랑 이 친구들이 도착을 하기
예.
<laughs> 고맙다 최고 말자야.
때문에
나에게 이런 추가 바위게의 기회를 주다니.
결국 라이너들이 주도권을 활용해서 쌍바위게를 만들어줬고 실제로 그런 부분을 잘 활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laughs> 참아야 돼, 참아야 돼. 그래도 말자는 먹으면 값은 해줘.
그렇죠. 정글 1대1이 아니었습니다.
참아야 돼, 어쩔 수 없어.
다수가
고맙다 <laughs> 말자야.
계속 득점을 해야 뭐 그리고 동선
그렇죠.
나에게 5분 때 드래곤의 기회를 주다니.
보면서 혹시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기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특히 첫 드래곤 이게 칼리 나온 이상 드래곤 있어요.
하나 이런 거 보면 너무 웃겨. 챔피언 하나가 스노우볼을 좀 많이 굴러가.
때 바로 5분 30초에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왜 LCK가 주도권에 미쳐있는지 알겠죠?
엄청 기분 좋죠. 그렇죠. 그리고 카이나의 이런 식으로 연달아 또 카고 하면 성장 차이가 생각보다 좀 많이
주도권 없는 픽 나오니까 지금 답답해 죽을 것 같잖아.
득점을 좀 더 많이 한 느낌이 있는 건 맞지만 결국 나중에 대량 득점 한 방으로 게임을 농심
오, 저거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네.
어?
바론 쪽?
공간회복 이동합니다.
늦게 또 바꿨고요.
T1이 대응을 해야죠.
그냥 버스트?
들어갈 수 있나요?
근데 아리가 일단 먹고
다 페이커 들어갔습니다만.
그리고 전투.
그 다음에 그럼 한타는?
레오나가 물렸었거든요.
레오나가 물렸네?
그리고 생존구
헤카림 도망가고 헤카림이
오히려 좋아. 위쪽 갈라진 거?
헤카림이
위쪽 갈린 거?
뒷공는 순간 못
네,
갈린 거?
싸우거든요.
갈린 거?
일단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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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간다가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이스? 제이스?
간다.
간다.
오, 제이스 잡았어?
가운데서 죽었는데 이거 다시 넘어갈 수 있나요?
오,
예.
에포트가?
이거 신나지가 않는데 징크스가?
자, 뒤로 빠지고요. 피가 안 좋으니까.
너무 지금
그러면 또 드래곤이
예, 간너 없고 갈 사람 가고.
엄근진이야 징크스. 바론 먹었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뭐 바론 버프 가져왔고
별로 안 좋아요.
할지도 봐야 되고 왠지 아지르가 먼저 들어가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한번
네.
빠지는 타이밍에 일부러
예.
치면서 하면은 웬만하면
받고요.
빵.
돌파하다가 떴습니다.
예.
자, 킬.
지금 다른 쪽보다 여기가 이제 뭐 갱각이나 다이브각이 잡힐 가능성이 좀 높아서
이거 죽었는데?
예, 이거 또 들어왔죠?
오 위험해 보이는데요?
피한 거는
이건 죽었다.
그렇죠.
좋았는데
일단 피해도 뭐
네, 오너가 오기 전에.
아 이게
아이고.
맞습니다.
예.
바로 뽑아야 되는 조합이에요. 농심 레드포스 들어가고 밟고
네. 자, 캐리아가 앞장서서
오.
날릴 생각?
들고
네,
근데, 돼지가?
매혹으로.
그라가스 한 방에 터뜨렸는데요?
네.
돼지가?
누가 먹어요?
아니, 뽀삐가 먹었네.
와! 이렇게 싸움.
근데 싸움 봐야 돼요. 싸움 봐야 될 것 같아요.
원하는 잘 안
원하는
못
됐고
네.
봤어요.
당연히 저렇게 와
예, 넘어가요. 오너 타워와 함께 격! 추가 데미지.
같이 박혔네?
연계
아.
그리고 어그로 핑퐁을 지금
<laughs> 스마이트, 헐.
예.
심지어 공격적으로 드리블하면 그만큼 리턴이 큰데
네, 들어갔죠. 잘 큰 드레드 매혹 한번 걸렸고요.
이게 선혈 포시잖아.
예.
와.
와.
헐.
자.
다 세네.
그래도
예.
아, 근데 이거 그라가스 중심으로 게임 했는데 너무 허무하게 두 번 죽었다, 돼지가.
미드 쪽 상황을 다시 한번 이게 아리가 훈련기 킬각 한번 봤었던 건가 싶습니다. 잡힌 걸로 보였거든요.
예, 그거는 드레드가 있어요.
예.
드레드는 화가 많이 났어요.
드레드가 있어요.
드레드는
드레드가.
그래도 지금
드레드.
<laughs> 아이, 헐.
아이 그리고 지금
예, 다 죽입니다. 싫어와서.
이러면은 지금 빨리 그라가스 말해야 돼.
왜요? 결국 또 대기가 생기.
저 리신 보이죠?
예.
제가 키운 거예요, 님들.
앞서서는 완전히 돌아왔습니다.
야, 역시 저럴 줄 알았다니까?
벌써 판 헤카림보다 모였을 때 좀 힘들더라도 저 리신 쪽 점사가 잘만
예.
이거 싸워봐?
들어가면
저
레오나
터뜨릴 수 있거든요.
야, 이거 턴 너무 오래 쓰는 것 같은데?
점사가 중요해요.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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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CC 연계 CC 연계
아, 맞아요.
아니 이걸 싸울 생각하면
건데요. 레오나
넘어가서 CC 연계도
어떡해. 죽어 드래곤 갔어야지.
아니 저 리신이 웬만하면 안 왔다 갔다 걸리네요.
그라가스 동아줄 끊김. 리신 잘 키워 또르였는데 리신 죽어서
맞습니다.
여기는 큰 의미가 있는
탑정글 듀오임?
시작하면서 T1에게 조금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올 만한 타이밍.
우리 예, 여기 있어.
시야장악하면서 시야장악 CC
예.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연계하면서 계속 뭔가 노려보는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할 것 같거든요.
에포트가 일단 버텨야죠. 에포트가 일단 버텨야 되고요.
네, 그래서 캐리어를 오히려 오 캐리어
오오 오! 그라가스! 그라가스 어딨어?
예. 저 안쪽인데.
저거 술통화 던짐 잡은 건데.
서로 서포터들
싸웠죠 지금. 서로 한마디 나눠가지고 이제 삔또가 상했어.
예.
아, 당분간 불편한 상황이 계속 지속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같이 듀오 돌리는 이리신은 이겨보려고 하는데 그라가스 지금 매우 삔또 상함.
팀 입장에서
뭐 상황에 따라 뚫린 어쨌든 드레드가
드레드 단독.
뒤를 한번 보는 것
징크스 근데
자리 약간
예.
같은데요.
플래시 있어서 위험할 것 같은데.
뒤를 보는 것 같아요.
캐니언 자리죠.
네. 아직 할만해 뭐 이런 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만약 구말들의 참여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찼어! 찼어! 와, 씨, 찼어!
그러면서 밀고 들어가고 또 땡겨.
더.
와, 미쳤다.
네, 캐리어 잡고, 제우스 잡고,
그러면 잡고 triple kill.
트리플 킬 그리고 바로 바로 옆에서 지금 이런 성과를 만들어낸 것은 농심
와, 농심 레드포스
레드포스.
레드포스
야, 그라가스 제약골 붙었어, 씨.
레벨 차이가 일단 좀 나서 징크스가 그렇게 잘
네.
그라가스 제약골 붙었어.
컸었다 그래도 트리스타라도 매우
드레드가 매우.
오오 오오오
자, 한번 흡수.
근데 여기서 어떻게 버티냐에 따라
예.
오.
수호천사 네.
일단
카인이.
수호천사는 있는데
일단 부활?
카인 발동.
살아나긴 하고 캐리아도 안 캐리아는 잡히고요.
저 들어온 거 누구야? 레오나야? 레오나네?
근데 신난다가 아직 발동.
오! 와, 저게 땡겨지네?
가
<laughs> 아, 저게 땡겨지네. 아, 나 어이가 없다 진짜.
구마유시가
와, 씨.
아, 나름 세레머니.
GG.
크크 제이스 sitting 받고 게임 이기는 법을 모르네.
제이스 sitting 안 받았죠? 그라가스가 sitting 받았죠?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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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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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리 아리. 어. 아래 맞아.
mid 가자 mid 가자.
마지막에 앞라인 잘 잡았네 그라가스.
아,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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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제이스 노플. 나이스 mid 가자.
<laughs> 딜러 deal 못하겠도록.
텔 찍어도 될 것 같아.
미안 미안 미안해.
나이스. 장도아.
<laughs>
괜찮아?
아, 나 괜찮아.
그라가스 어땠어? 코코메메 mid 앞선 거 어땠어?